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알피니언 E CUBE 90 증례 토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상복부 소화관 screening, 상부 소화관 screening 초음파 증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 초음파 기계는 작년 2021년 알피니온 회사에서 개발한 최신 장비 알피니언 E cube 90 기계입니다. 저희 병원에 어제 도입이 돼서 제가 이제 이 기계 가지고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기계 모양입니다. 아주 스마트하게 생겼습니다. 기계가 패널도 아주 잘 돼 있고 영상도 이미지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으로 이제 좀 여러 가지 증례를 만들고자 합니다. 기계는 elastography도 되고 그 다음에 Color Doppler enhance도 되고 microvascular image도 되는 아주 첨단 장비입니다. 그러면 증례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 환자는 지금 53세 남자분입니다. 이 3일 전부터 발생한 심와부 둔통을 주소로 내원했습니다. 과거력상 역류성 식도염, 위염 병력도 있었습니다. 초음파상에서 위전정부의 경도 내강의 확장이 보이고 그러나 벽비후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유문부하고 십이지장 구부도 정상 소견이었습니다. 위체부 하부에서 십이지장 구부까지 real time scan에서는 이상 소견은 관찰되지 않습니다. 위염으로 추정되는 증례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심와부 종단상 간이 되고 이쪽이 stomach의 antrum입니다. Antrum에 여기 제1층 고에코고 여기 제2층 저에코, 여기 계속해서 연결되는 게 제3층 submucosa, 요 바깥이 제4층 muscle, 제일 바깥이 serosa층입니다. 내강의 액체 저류에서 무에코로 보이고 안에 선상, 점상, 고에코는 안에 음식물이라든지 이런 내용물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 보시겠습니다. 다음 영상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고에코가 길게 보이는 고에코는 위 전정부의 가스입니다. 공기한 고에코고, 그 바깥쪽에 연속되는 고에코가 submucosa, 그 바깥쪽 저에코가 muscle, 그 바깥쪽 고에코가 이 serosa층이 됩니다. 위내는 액체로 좀 저류가 되어 있고 위벽 비후는 보이지 않습니다. 약간 위내강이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제1층, 2층, 3층, 4층, 5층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 또 한번 보겠습니다. 요 위에 가스 에코입니다. 가스 에코가 되고 요거는 내용물 에코입니다. 위에는 뭐 큰 이상은 없습니다. 위벽 정상, 내강은 약간 distension 된데 뭐 병적인 distension 그치는 않습니다. 예. 다음 영상 보시겠습니다. 요거는 위벽의 장축상이 되겠습니다. 요 내강의 가스인데 요쪽 부분은 위체부 하부가 되겠습니다. 위체부 하부가 되고 요는 위전정부가 요렇게 됩니다. 위전정부에도 요렇게 가스가 있고 요 tubular structure가 이 유문부가 돼요. Pylorus 정상입니다. Pylorus 주위에 요래 저에코가 pylorus wall이고 요 3번 고에코가 이 duodenal bulb입니다. 위체부 하부, 위전정부, pylorus 유문부, 십이지장 구부 이상 소견이 없습니다. 그러면 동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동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전정부입니다. 예, 동영상, 예, 위전정부입니다. 위체부를 쭉 보고 있습니다. 위체부 하부, 위체부 하부, 위체부 중간부, 위체부 하부에서 중간부, 위전정부, 여기 pylorus 쪽입니다. Duodenum 쪽입니다. 쭉 이렇게 관찰하는데 위벽 비후는 없습니다. 그리고 위에 운동도 정상입니다. 안에 가스가 좀 채 있지만 특별한 나쁜 병은 이상 소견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시면 정상 소견. 예. 그러면 한 번 더
Go! 끝까지 쭉!
예.
Go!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E cube 90 아주 뭐 영상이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microvascular image인데 아주 해보지는 못했습니다. 이 알피니언 새롭게 나온 Xcube 9 19 선생님의 초음파 진단에 아주 도움이 될 거로 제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첫 번째 증례, 상부소화관 초음파 증례에 대해서 선생님과 같이 공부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